오늘은 영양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지금 영양제를 섭취하고 계시죠? 아마 대부분 드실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드신 영양제가 몇 개나 되시는지요? 비타민, 오메가3, 루테인, 칼슘, 관절에 좋다는 거, 혈액순환에 좋다는 거, 그리고 기억력에 좋다는 것까지요. 손으로 세어보시면 보통 5개는 넘으실 거예요. 많이 드시는 분들은 10가지가 넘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드시는 그 영양제들, 정확히 왜 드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마 어떤 것들은 지인이 좋다고 해서, 또 어떤 것들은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 시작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하나둘씩 늘어나다 보니 이제는 아침에 하나씩 챙겨 먹는 게 하나의 일과가 된 거죠. 그러면 언제부터였을까요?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요. 영양제 같은 거 안 먹어도 괜찮았잖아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하나씩 늘어나기 시작했을 거예요. 뼈 건강을 챙겨야 한다고 하나, 눈 건강도 지켜야 한다고 하나, 혈액순환이 좋아져야 한다고 하나, 당연히 기억력도 중요했을 테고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식탁 위에는 약들이 가득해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영양제가 늘어날수록 건강해지는 느낌보다는 불안한 느낌이 더 커지는 거예요. 하루라도 빠뜨리면 혹시라도 안 좋아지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만난 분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영양제 챙겨 먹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됐다고요. 여행 갈 때도 영양제부터 챙겨야 안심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먹고 있는 영양제들이 정말 우리에게 다 필요한 건지, 혹시 조심해야 할 건 없는지 말이에요. 그렇다고 오해하지는 마세요. 영양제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필요한 분들도 계시고 도움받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다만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드시는 영양제 중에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영양제가 늘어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냥 갑자기 늘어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뭘까요? 치매 조심하세요.
혈관 관리 잘하세요. 뼈가 약해지니까 칼슘 드세요. 요즘은 근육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들 하죠. 근데 이런 말들이요. 하나하나는 다 맞는 말이기는 해요. 실제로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고 전부 관리해야 하는 것들이죠. 문제는 이런 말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우리에게 불안감이 되는 거예요. 치매에 걸리면 어떡하지? 혈관이 막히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요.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씩 계속되면서 나중에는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럴 때 딱 나타나는 게 바로 영양제예요. TV를 켜면 치매 예방에 좋다는 영양제 광고들이 나오고요. 약국에 가면 혈관 건강에 좋다는 걸 추천해줘요. 지인들을 만나면 본인이 먹고 좋았다고 권하기도 하죠. 홈쇼핑은 또 어떻고요. 그럼 나도 모르게 하나씩 사게 되는 거예요. 처음엔 한두 개만 먹죠. 비타민이나 오메가3 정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더 추가되는 거죠. 루테인도 먹어야 할 것 같고, 칼슘도 먹어야 할 것 같고, 관절에 좋다는 것도 먹어야 할 것 같고, 어느새 아침부터 먹어야 하는 약이 한 주먹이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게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면 당연한 선택이죠. 근데 문제는요. 이런 선택들이 불안감 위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정확히 내 몸에 뭐가 부족한지, 정말로 이 영양제가 필요한지 전혀 확인하지도 않고 말이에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영양제를 12개나 드시는 분이었는데요. 왜 이렇게 많이 드시냐고 여쭤봤더니 하나하나 다 이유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지금 실제로 치매 위험이 있으신가요? 혹시 검사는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냥 미리미리 예방하려고 먹는 거래요. 이게 바로 문제라는 거예요. 실제로 필요한 게 아니라 불안감 때문에 먹는다는 거죠. 물론 예방이 중요하긴 해요. 미리 챙기는 게 나쁜 건 아니죠. 근데 영양제는 아무거나 먹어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필요 없는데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여러 개를 같이 먹을 때는 더 조심해야 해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세요. 영양제는 많이 먹을수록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비타민도 좋고 오메가3도 좋고 칼슘도 좋으니까 전부 챙겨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에게 중요한 건 불안감을 먼저 다스리는 거예요. 뭐라도 먹어야 좋을 것 같다는 그 불안부터 내려놓는 거죠. 그 다음에 정말 내 몸에 필요한 게 뭔지 확인하는 거예요. 가장 정확한 건 의사랑 상담하는 거고요. 그렇게 확인을 하고 나서 꼭 필요한 것만 적당한 양만큼 먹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조심해야 할 영양제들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항산화 영양제예요. 비타민 E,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이런 것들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실제로 항산화는 건강의 상징처럼 알려져 있으니까요. 노화 방지에 좋다. 면역력에 좋다. 혈관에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항산화 영양제를 드세요. 특히 고용량으로요. 그런데 문제는요. 자연에서 먹는 항산화랑 보충제로 먹는 항산화가 다르다는 거예요. 과일이나 채소에 들어있는 자연 상태의 항산화는 소량이 천천히 흡수되거든요. 몸이 필요한 만큼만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보충제는 달라요. 한 알에 고농축으로 되어 있어요. 한 번에 많은 양이 몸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특정 조건이 있는 분들은요. 예를 들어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 고용량 베타카로틴 드시면 오히려 폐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어요. 흡연자가 고용량 베타카로틴을 먹었을 때 폐암 위험이 오히려 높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비타민 E도 마찬가지예요. 고용량으로 오래 먹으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특히 혈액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하고요. 그러니까 항산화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연 상태로. 그러니까 음식으로 섭취하면 좋지만 고농축 보충제로 많이 먹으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모든 분들한테 다 위험한 건 아니에요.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고 적당량 드시면 괜찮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본인한테 맞는지 먼저 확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만나 뵈었던 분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정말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셨어요. 운동도 매일 하시고 식단도 신경 쓰시고 특히 영양제도 빠짐없이 챙겨 드시고요. 그중 항산화 영양제는 몇 년째 드셨다고 해요. 노화 방지에 좋다고 해서였죠. 비타민 A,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종류별로 다 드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정기 검진을 받으셨는데 간 수치가 좀 높게 나온 거예요. 평소에 술도 잘 안 드시는데 이상하다 싶으셨대요. 그래서 병원에서 자세한 검사를 받으셨대요. 결과적으로는 간염도 아니었고 특별한 질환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의사가 이렇게 물었대요. 혹시 영양제 드시냐고요. 그리고 어떤 걸 얼마나 드시냐고요. 그래서 본인이 먹는 영양제 목록을 전부 말씀드렸더니 의사가 그러더래요. 항산화 영양제를 너무 고용량으로 오래 드셨다고요. 그래서 그게 간에 부담을 주었을 수 있다고 일단은 끊어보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한동안 영양제를 끊었더니 몇 달 후에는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대요. 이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영양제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요. 무조건 건강에 좋은 줄로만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문제예요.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먹으면 좋은 줄 알고 계속 드시는 거죠. 본인 몸 상태는 전혀 확인을 안 하시고요. 필요한지 아닌지도 따져볼 생각을 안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냥 좋다고 하니까 예방 차원에서 드셨던 건데 오히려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간이나 신장 같은 곳은 영양제를 대사하는 곳이거든요. 고용량을 오래 먹으면 부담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영양제를 드실 때는 정기적으로 검사도 받아보시고 의사랑 상담도 하셔서 본인 몸 상태를 확인하면서 드셔야 해요. 두 번째로 조심하실 건 뼈 건강과 관련된 영양제예요. 칼슘, 비타민 D 같은 거요. 이것도 정말 많이들 드시죠. 특히 60대가 넘어가면 거의 필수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뼈가 약해지면 넘어졌을 때 골절되고 그럼 회복도 느리고 거동까지 불편해질 수 있으니까요. 당연히 걱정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다들 열심히 드시는 건데. 그런데 문제는 칼슘도 과하면 오히려 문제가 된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음식으로 먹는 칼슘도 천천히 흡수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 몸이 스스로 필요한 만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충제로 드시는 경우에는 한 번에 많은 양이 몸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이 다 흡수하지 못하고 남은 칼슘이 혈관에 쌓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혈관이 딱딱해지는 거죠. 또 신장에도 부담이 갈 수 있어요. 칼슘을 걸러내야 하니까요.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칼슘 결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칼슘이 뭉쳐서 돌처럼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칼슘의 과한 섭취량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비타민 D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비타민 D 부족하다고 고용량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비타민 D도 과하면 칼슘의 흡수가 너무 많아져서 혈중 칼슘 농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그러면 메스꺼움과 구토, 변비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심하면 신장에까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당연히 뼈 건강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칼슘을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해서 뼈가 튼튼해지는 건 아니에요. 적당량을 먹고 거기에 운동에 운동이 더해지고 햇볕도 쬐고 해야 뼈가 튼튼해지는 거지. 무조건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뼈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은 간단해요. 세 가지만 지키신다면 비싼 영양제는 안 드셔도 돼요. 첫 번째는 음식이에요. 칼슘은 음식으로 드세요. 우유나 치즈, 요구르트와 같은 유제품, 멸치와 뱅어포 같은 작은 생선류, 두부나 콩나물 같은 콩 제품, 이런 걸 드시면 돼요. 대략적으로 하루에 우유 한 컵, 멸치 한 줌, 두부 반모. 이 정도면 충분해요. 두 번째는 햇볕이에요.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만들어지거든요. 하루에 15분에서 20분 정도 팔다리에 햇볕 쬐세요. 꼭 얼굴은 안 내밀어도 되고 팔이나 다리만 나와 있어도 돼요. 산책하시거나 공원 벤치에 앉아 계시거나 아니면 베란다에서 햇볕을 쬐시거나 이 정도면 충분해요. 세 번째는 운동이에요. 뼈는 자극을 받아야 튼튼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에서 자극을 줘야 칼슘이 뼈에 붙는 거예요. 심한 운동도 필요 없어요. 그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냥 걷기 운동만 해도 돼요. 계단 오르내리기도 좋고요. 아니면 가벼운 스쿼트도 좋고요. 하루에 30분, 일주일에 5번 정도만 걸으셔도 충분해요. 이렇게 세 가지만 하시면 뼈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굳이 비싼 영양제는 안 드셔도 된다는 거예요. 물론 검사를 해보셨는데 정말로 칼슘이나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라면 의사에게 처방받아서 적당량을 드시는 건 괜찮아요. 근데 확인도 안 하고 알아서 예방 차원에서 고용량을 드시는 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뼈 건강은 영양제로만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음식과 햇볕 그리고 운동. 이 세 가지가 함께 있어야 제대로 지켜지는 거예요. 세 번째로 조심하실 건 기억력이나 혈류와 관련된 기능성 영양제예요. 은행잎 추출물이나 오메가3 이런 것들이요. 이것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특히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이들 찾으시죠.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정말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예방 차원에서 드시는 건데요. 문제는 이런 영양제들이 혈액 관련 약이랑 겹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은행잎 추출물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미 혈압약이나 혈전 방지약을 드시는 분들이 은행잎 영양제까지 드시면 혈액이 너무 묽어질 수 있어요. 그럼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거나 쉽게 멍이 들 수 있어요. 오메가3도 마찬가지예요. 혈액순환에 좋다고 많이 드시는데요. 마찬가지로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혈액 관련 약이랑 같이 먹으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도 있어요. 특히 수술 앞두신 분들은 미리 끊으셔야 해요. 수술할 때 피가 잘 안 멈출 수 있거든요. 치과 치료도 마찬가지예요. 발치하거나 임플란트 할 때 출혈이 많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영양제는 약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영양제도 분명히 몸에 영향을 주거든요. 약이랑 겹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은 병원에 갈 때 꼭 말씀을 하셔야 해요. 어떤 영양제를 드시는지 의사한테 알려주셔야 약을 처방할 때 고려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수술이나 시술을 앞두셨을 때에도 미리 말씀하시고 끊어야 할지 여부를 반드시 물어보셔야 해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분이 넘어져서 다리에 멍이 들었는데 보통은 며칠 지나면 멍은 빠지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한 달이 넘게 안 빠지는 거예요. 색깔도 오히려 점점 더 진해지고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혈액 검사를 하더래요. 혈소판 수치 같은 걸 보는 거죠. 그런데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 드시는 약이 있는지를 물었대요. 그래서 혈압약을 드신다고 말씀하셨더니 영양제는 따로 안 드시냐고 다시 묻더래요. 그제야 생각나서 은행잎 영양제랑 오메가3를 드신다고 대답했대요. 그랬더니 의사가 그게 문제였을 수 있다고 하더래요. 혈압약도 혈액을 묽게 하는데 거기에 은행잎이랑 오메가3까지 같이 드시니까 혈액이 너무 묽어진 거라고요. 그래서 작은 충격에도 멍이 쉽게 들고 한 번 든 멍이 잘 안 빠진 거죠. 그래서 영양제를 끊으셨더니 멍도 빠지고 괜찮아지셨다고 해요. 이렇게 일상에서 흔히 겪는 일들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영양제 때문에 말이죠. 마지막으로 조심하실 건 단백질 파우더예요. 특히 요즘은 근육량이 감소하면 안 된다고 해서 많이들 드시잖아요. 나이 들면 근육량도 빠지니까요. 그런 걸 대비해서 단백질을 보충해야 한다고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단백질은 중요하죠. 근육을 유지하려면 충분히 드셔야 하고요. 다만 문제가 되는 건 음식 대신 파우더로만 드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고농축으로요. 단백질 파우더는 한 스푼에 많은 양의 단백질이 들어있거든요. 그걸 하루에 두세 번씩 드시면 우리 몸에 비해 단백질량이 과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이 과하면 신장에 부담이 가게 돼요. 단백질을 걸러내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또 다른 문제는 오히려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 칼슘 배출이 늘어나거든요. 게다가 단백질 파우더만 드시고 식사를 제대로 안 하시면 다른 영양소가 부족해질 수 있어요. 단백질은 충분한데 비타민과 미네랄은 부족해지는 거죠. 그런데 근육을 위해서는 단백질도 필요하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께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단백질은 파우더보다는 음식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고기나 생선, 계란이나 두부, 그리고 콩 같은 거요. 하루에 3끼 고기나 생선 한 토막씩만 드시면 충분해요. 그리고 파우더는요. 정말 식사를 못 하시거나 입맛이 없으실 때 보조적으로만 쓰시는 게 좋아요. 매일같이 주식처럼 드시는 건 좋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 항산화 계열 영양제, 칼슘과 비타민 D, 기억력과 혈류 관련 영양제, 단백질 파우더, 4가지 영양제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특정 영양제가 아니에요. 정말 문제는 무분별하게 먹는 거예요. 확인도 안 하고 상담도 안 하고 그냥 누가 좋다고 하니까, 그리고 스스로 불안한 마음이 드니까. 영양제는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필요한 사람한테는 정말 도움이 되니까요. 그런데 아무런 조건도 없이 여러 개를 겹쳐 과하게 먹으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나만 해보세요. 지금 드시는 영양제들의 목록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왜 먹기 시작했는지, 언제부터 먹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정말 필요한 건지요. 그런 다음 병원에 가실 때 그 목록을 가지고 가세요. 그리고 의사한테 보여주면서 물어보세요. 이걸 계속 먹어도 되는지, 혹시 과하지는 않은지, 서로 영향을 주는 건 없는지요. 이렇게 하면 훨씬 안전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건강의 기본은 영양제가 아니에요. 음식과 운동, 그리고 수면이에요. 이 세 가지가 제대로 되고 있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영양제로 채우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영양제가 먼저가 아니라 우리의 생활이 먼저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